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어, 일월 이십사일입니다. 어, 창녕 지역에 어, 양파밭에 나와 있습니다. 어, 겨울을 큰, 큰 추위를 지나고 이제 봄으로, 봄으로 지나, 어, 들어서는 어, 문턱에 어, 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양파는 어, 고디에서 이제 잠 깨우기 할 비료량을 어, 미리 서, 어, 이식값이 먼저 높아 있어야 된다. 어, 그래야만이 생산량이 더 늘어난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 현재 우리는 어, 겨울에 어, 양파밭에 얼마의 비료값이 돼야 되고 어, 어떤 관리해야 되느냐. 어, 지금 여기에 있는 어, 우리 그, 저, 그 놀골, 흙골에다가 비료를 줘서 골물을 대도 되고, 그리고 눈비가 오면 우리는 어, 두둑에도 비료를 할 수 있다. 그 눈이 왔을 때는 백 평당 어, 두 포까지도 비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물어가 비가 많이 오고 땅심이 깊은 데는, 땅이 안 다진 데는 어, 백 평에 어, 비가 충분할 때 두 포까지도 요소 가능하다. 예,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골물을 대기 전에, 골물을 겨울에 댄다면 골물 대기 전에 우리가 흙골에다가 백 평당 요소 한 포를 주고 골물을 대면 어, 안으로 어, 한 이, 삼 일 전에 줘가 비료가 어, 서리에서 녹이고 난 다음에 주면 된다. 어, 그리고 어, 비가 올 때는 어, 백 평당 한, 한 포 정도 요소를 어, 위로 뿌려주고 어, 비를 맞으면 된다. 비가 작게 오더라도 백 평당 어, 십 킬로그램 주는 거는 어, 기계로 뿌리면 우리가 비료가 알갱이 한 곳, 한 곳으로 많이 모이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큰 장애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비료 줘서 미리 에, 봄 잠 깨우기 전에 먼저 어, 비료를 이식값 올려놔라. 어, 그래야만 더 좋다. 어, 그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고, 어, 그리고 지금 어, 마늘을 보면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보면 어, 토양 수분이 삼십오에서 어, 사십오 퍼센트가 제일 좋다. 그러나 삼십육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이식값이 영 점 칠팔 나옵니다. 어, 온도는 영상 칠 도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마늘이 시-, 어, 양, 양파가 심을 때보다 더 작아져 있다. 어, 이런 큰 잎들이 에, 줄기가 다 말라 죽었고 이제 안에 쏙꼬갱이만 조금 남아 있습니다. 쏙잎만. 에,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어, 비료 알갱이가 요렇게 나옵니다. 어, 이거는 완효성 비료를 줬다는 거죠. 에, 이거 코팅 비료. 어, 그런 알갱이들이 어, 하나씩 입자씩 입자가 보입니다. 어, 과거에는 우리가 어, 완효성 비료를 어, 많이 안 쓰다 지금 완효성 비료 알갱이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우리 농업이 어, 그 얼마의 비료를 먹고 얼마에 자란다 이런 기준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어, 눈이나 비가 올 때 어, 겨울에는 항시 비료를 준비해 놨다가 어, 비료를 철저히 줘야 된다. 어, 그래서 어, 우리 그 이, 일월 달에 구정 때나 눈비가 오거나 할 때는 미리 요소비를 준비했다가 어, 마늘 양파밭에 에, 추비를 주는 게 좋다. 봄 잠 깨우기 미리 이식값이 전 단계에서 높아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비료량이 작은 상태라면 생육이 그래 많이 활달하게 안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어, 겨울에 이중을 씌워서 어, 양파를 어, 키우는 분도 있고, 어, 그리고 이렇게 또 겨울을 난 분도 있고, 그러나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어, 지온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 땅 온도와 낮 온도의 편차 때문에 에, 이렇게 비닐을 잘 덮어 가지고 흙을 올리나면 수분을 빨아들여서 요렇게 어, 흙 색깔이 젖어 나옵니다. 이거는 낮 온도가 올라갔을 때 수분을 어, 땅속으로 도로 그 결로 현상으로 빨아들이는 현상이다. 그러나 이게 펄럭펄럭 그 바람이 노는 데는 이렇게 허옇게 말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요렇게 땅이 고루고루 다진 자리는 어, 땅속으로 수분이 축적이 됩니다. 땅속으로. 그런데 에, 너무 비닐이 이렇게 바람이 펄럭펄럭하게 뜬 자리는 어, 수분이 건조가 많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우리가 어, 좀 힘이 들더라도 어, 흙을 올리지면 온 지온은 낮지만은 가뭄은 안 탄다. 에, 겨울에 수분을 올리주면 이렇게 수분이 찹니다. 그 비누가 뜬 자리는 이렇게 말라버립니다. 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땅에 에, 우리가 그 비누가 떴느냐 아니면 비누가 딱 달라붙느냐 그런 차이도 또 있다. 그리고 어, 비누에서 온도 값을 올리면 어, 땅 속으로 계속 결로 현상에 의해서 땅 속에서 어, 수분이 생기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 현재라면 우리가 어, 봄 잠 깨우기 이전 어, 비료 준비해서 추비를 늘려놔야 되고 어, 시비를 해야 된다. 어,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이제 잎을 두껍게 만들어서 그 뿌리를 많이 뻗쳐줘야 비료를 잘 먹고 다 수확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시값은 어, 이 점 공 이상, 이 점 뭐 삼 점 오가 된다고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은 온도가 낮기 때문에 해가 없다. 그래서 굳이 삼 점 오를 올리려 그러지 말고, 어, 백 평당, 어, 비료 한 포를 뿌리면, 어, 영 점 팔 정도 이씨가 올라가는데, 에, 그런다고 해서 그게 한 번에 영 점 팔이 잘 올라가질 않습니다. 비료를 뿌린다고 해서. 그렇기 때문에 비료 한 포에서 두 포 주는 거는, 어, 비에 따라서, 어, 땅심 깊이에 따라서, 땅심이 깊으면 비가 많이 오고 할 때는 비료를 많이 먹어도 이상이 없으나 땅심이 얕은 곳에는, 어, 백 평에 두 포를 뿌렸을 때 평당 사백 그램 양이죠. 해가 되기도 한다.
그래서, 어, 내 토질에 맞는 양, 그래서 백 평에 한 포 정도는, 어, 무리 없이 괜찮다. 그렇게 보시고 추비하면 좋다. 어, 그리고, 어, 엽면 시비에서 지금큼 잎을 도톰하게 살을 찌워 놓으면, 어, 뿌리를 많이, 저온성 작물은 겨울에 잘 견디기 때문에 뿌리를 많이 뻗치기 때문에, 에, 비료를 주는 것이 좋고 엽면 시비하는 게 좋다. 그래서 물 이십 리터에 에, 팔십 씨씨에 설탕 백이십에서 이백 그램, 물 오백에, 어, 골드그린이나 칼라를 이 리터에, 에, 설탕, 어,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가 좋다. 어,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창녕 지역에서, 어, 봄을 맞이하는, 어, 봄을 다가오는 봄을 준비하는, 어, 양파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감사합니다.